안녕하세요, 리더스컴퓨터의 오 대표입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작하기 전에 견적상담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저희 카카오톡 그리고 저희 홈페이지 나만의 PC 견적문의란 통해서 연락 주시면 친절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PC는 블랙 컨셉의 아주 깔끔한 게이밍 PC를 한번 소개해볼까 해요. 자, 이 PC는 멀리 전라남도 목포에서 저희 영상 보시고 저희 홈페이지에 상품을 좀 보시다가 화이트 게이밍 PC를 보셨는데 블랙 컨셉으로 가고 싶어서 따로 카카오톡으로 연락을 주셨어요. 화려한 거는 좀 별로 원하지 않고 색상도 블랙 컨셉으로 해서 깔끔하면 좋겠다고 하셔서 저희가 그거에 맞춰서 새로 견적을 짜드렸고 또 이렇게 감사하게 구매까지 해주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제가 오늘 조립부터 테스트까지 꼼꼼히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좀 새로운 부품이 있어요. 저도 처음 보는 부품이 조금 있어서 그것도 한번 보고 갈게요. 자, 오늘 들어갈 부품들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용할 CPU 인텔의 i5 13600K bulk 제품 사용을 할 거고요. 솔직히 요즘은 인텔보다는 AMD가 많이 나가는 추세긴 한데요. 그래도 이제 작업이랑 병행하시는 분들은 좀 인텔 거를 아직도 찾긴 하세요. 그럴 경우에 예전에는 거의 14세대를 원하셨는데 요즘에는 저희도 그렇고 고객님들도 그렇고 안정성 있게 오히려 13세대로 많이 선택을 하시고, 인텔이 나가면은 저희 매장 기준에서는 요즘엔 다 13세대가 나가는 것 같긴 해요. 아무래도 이 14세대가 발열 문제가 너무 심하다 보니까 성능이 뭐 아주 막 드라마틱하게 차이가 나는 건 아니기 때문에 13세대로 안전하게 가시는 것 같습니다. 저희도 그걸 좀 추천드리기도 하고요. 자, 오늘 메인보드는 MSI B760M 박격포 맥스 와이파이 제품 사용을 할 거예요. 제가 뭐 이 제품 리뷰도 하고 여러 번 소개를 하고 원체 유명한 모델이니까 다들 아실 거예요. 메인보드 잘 모르면 그냥 박격포 시리즈 인텔이든 AMD든 선택하면은 딱히 후회할 일은 없는 아주 좋은 메인보드죠. 자, 이 녀석 블루투스와 와이파이도 기본적으로 탑재돼 있고 튼튼한 전원부, 그것 때문에도 많이들 선택하시는 메인보드고, 저 개인적으로는 딱 기준이라고 생각을 해요. 박격포보다 조금 내려가면은 이제 가성비 보드라고 보고, 박격포보다 좀 더 올라가면은 이제 고급형 보드라고 보고, 그래서 딱 기준이 되는 아주 좋은 보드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게이밍 PC잖아요. 그래픽카드는 RTX 4060 Ti 선택을 하셨고요.
자, 오늘 제가 처음 보는 부품이 좀 있다 그랬는데 바로 CPU 쿨러랑 케이스예요. 오늘 케이스는 MI5라는 어항류 케이스인데 굉장히 가격이 착해요. 4만원 채 안 되는. 그래서 가성비로 어항류를 한번 선택을 해봤고요. 자, 그거에 맞춰서 고객님께서 또 너무 화려한 거 이런 거 싫다고 하셔서 CPU 쿨러를 막 선택을 하다가 찾아본 게 이 아틱사 팬은 다들 아실 거고, 리퀴드 프리저 3 360 블랙 3열 수냉 쿨러인데 10만원 초반대 가격이고 성능이 꽤 괜찮다고 해서 오늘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시스템 팬 아틱에 역시 P12 PWM 3개 해서 아주 정숙하게 한번 꾸며볼 계획이고, 자, SSD는 삼성 PM9A1 1테라 하나 들어갈 거고요. 자, 램은 팀그룹의 DDR5 16기가 4800 2개 해서 32기가 할 거고요. 그냥 모델은 아니고 플러스 모델이라 그래서 방열판이 아예 달려서 나오는 모델이에요. 그래서 더 깔끔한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32기가 듀얼 채널 구성을 할 거고요. 자, 파워는 마이크로닉스의 풀 체인지 800W 사용을 할 거예요. 사실 이 사양이면 700W여도 무난해요. 네, 충분한데 조금 더 안정적으로 해서 800W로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멀리 전라남도 목포로 가는 깔끔한 gaming PC 제가 꼼꼼하게 조립부터 테스트 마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Cause I don't give a fuck what you say. Yeah, I'ma do shit my way. So you can go kick rocks, I'ma stack bricks up, build what I want to make.
Round 2. Fight.
네, 이렇게 꼼꼼히 조립을 마치고 간단히 테스트까지 하고 왔는데요. 여기 나왔던 점수나 프레임 같은 경우는 매번 할 때마다 변화하고 또 옵션에 따라서 변수가 많기 때문에 이 정도 사양이 이 정도로 돌아가는구나 하는 참고용으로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Mi5 블랙 케이스에 저도 처음으로 조립을 해봤는데, 제가 조립하면서 느낀 점은 조립을 좀 해본 사람이 디자인한 케이스가 아닐까 하는 부분들이 곳곳에 좀 보이더라고요. 그만큼 가격 4만원 정도 하는 가격에 이 정도의 퀄리티다. 상당히 잘 나온 그런 케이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좀 자주 활용할 수 있고 좀 추천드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금 시스템이 굉장히 조용해요. 제가 기대했던 거 이상으로 조용합니다. 물론 시스템 팬을 지금 다 아틱사의 팬을 따로 추가를 한 거고, 따로 추가가 아니라 이 케이스에는 팬이 하나도 안 들어있어요. 그래서 팬 추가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런 거 보면은 상당히 조용해요. 일단 이 수냉 쿨러도 굉장히 조용하고요. 저희가 과부하를 걸었을 때도 조용한 모습을 보여줘서 앞으로 이 프리저 3 수냉 쿨러도 좀 추천드릴 수 있지 않을까, 조용한 거 원하시고 깔끔한 거 원하시는 분들에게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되는 그런 조립이었습니다. 제가 좀 본체 가까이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Mi5 블랙 케이스인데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3열 수냉 쿨러도 충분히 장착이 가능한 그런 케이스고요. 상단에는 이렇게 먼지 필터가 크게 있고 쉽게 관리할 수가 있어요. 제가 조금 좋았던 점은 지금 이렇게 먼지 필터를 딱 올렸을 때, 사실 이렇게 수냉 쿨러를 쓰면은 또 나사 때문에 막 볼록볼록 튀어나오고 주름이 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케이스들. 근데 얘는 그 점을 좀 고려해서 깊게 만들었는지 이 정도면은 주름이 거의 없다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부분도 마음에 들었고요. 이쪽에는 전원, 그리고 오디오, USB-A, USB-C 타입까지 4만원 정도 하는 케이스에 USB-C 타입까지 들어있고요. 리셋 버튼, 이 LED 버튼은 나중에 파워나 리셋 버튼 고장났을 때 여분으로 쓸 수 있는 겁니다. 있을 건 다 있어요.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자, 후면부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늘 선정리에 최선을 다해서 임하고 있습니다. 고객님들 어느 날 딱 열어보셨을 때 그래도 기분 좋으실 수 있을 정도로 최선을 다해서 선정리에 임하고 있고요. 자, 하단부에는 하드를 추가로 장착할 수 있는 곳이 있고, 파워 서플라이 장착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자, 오늘 사용한 아틱사의 프리저 3 360 3열 수냉 쿨러인데 10만원 초반대에 이 정도 퀄리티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굉장히 조용합니다. 실제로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예상한 것보다 조용하고요. 그다음 이 워터 블럭, 이건 또 이런 식으로 신기하게 자석으로 또 돼 있어요.
그래서 딱 갖다 대면 착 하고 붙는, 또 요것도 또 색다른 맛을 볼 수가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격 대비 상당히 괜찮은 모습을 보이고, 저희가 오늘은 이 블랙 컨셉으로 해서 non RGB로 화려하지 않게 깔끔하게 꾸몄는데, 이 케이스와 쿨러도 이 RGB 있는 제품으로 해서 화려하게 꾸미시고 싶은 분들한테도 추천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케이스인 것 같아요. 그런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PC는 바로 출고되는 건 아니고요. 저희가 이제 2시간에서 3시간 이상 과부하 테스트 및 버튼, 단자, 쿨러 등등 더 꼼꼼하게 확인해 가지고 안전하게 고객님께 출고가 될 예정이고요. 목포에 계시는 고객님이 원하는 그런 PC가 나온 것 같아요. 상당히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저도 만족스러운데요. 실제로 보면 훨씬 더 깔끔한 것 같아요. 제가 영상으로 찍는 것보다는 실제가 예상외로 굉장히 깔끔하고 조용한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PC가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저희 홈페이지 카카오톡 구매 후기랑 가보시면은 정말 다양하고 멋진 컴퓨터 사진들이 굉장히 많아요. 실제 구매하신 고객님들께서 올려주신 구매 후기 참고하셔서 견적 뽑아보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더 열심히 하는 리더스 컴퓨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